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전기기능장 칠십 회 이 일차 두 번째 문제고요. 이 일차 두 번째 문제는 다른 데에 비해서 난이도가 쉬웠다고 할 수 있겠네요. 다른 데는 곱하기도 많이 하고 나누기도 해야 되고 굉장한 복잡한 방식이었는데, 이번 방식에서는 굉장히 단순하게, 이게 저번 회차에도 한번 육십구 회차에도 나왔던 것 같아요. 제 기억상에는 육십팔 회차였네요. 그냥 결국에는 조건을 좀 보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에스에스비가 살아있고 PBA 숫자에 따른 램프 순서를 결정한다. 얘가 일 번이면은 일, 이, 삼, 사, 오. 그러니까 이 순서에 따라서 내가 누른 데이터만큼 여기에 on이 되는 거예요. 네, 그럼 이해되셨죠? 다음으로 전체적인 시간은 피비비와 피비비가 곱한 시간의 주기로 해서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 번 조건에다가 피비비는 다 해서 두 개를 전체 시간이 네, 이 초 주기로 작동을 한다고 적어 놓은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데이터를 받는 게 두 개 필요하고 연산하고 뭐하고 하면은 타이머 저는 세 개를 써서 만들 거고요. 어렵게는 안 할 것 같아요. 이거는 문제 유형을 다른 거를 생각해 보려고 했는데 딱히 뭐 다른 방식으로 짤만한 건 없고, 조금씩 타이머가 바뀐다던가 좀 개수가 달라지던가 내가 아이엔씨를 쓸지 뭐 씨티오를 쓸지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가장 큰 맥락은 내가 눌렀을 때 데이터가 들어와야 합니다. 이번에는 살짝 다르게 짜일게요. 다르게 짜봤자 다른 건 없고요. 여기다가 펄스를 안 달고 이번에는 반대로도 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디 영을 할까요? 디 일을 하든 상관없는데 디 일로 할게요. 아, 디 영으로 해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네, 본인 편한 대로.
첫 번째 데이터 받는 거, 두 번째 데이터 받는 거, 얘와 얘를 지금 받는 걸 해놓은 거고요. 그럼 곱하기를 할 만한 거는 여기밖에 없어요. 디 제로와 디 일을 곱한 값이 디 투에 들어갈 겁니다. 자, 그럼 디 투에 있는 값은 최종적인 데이터 디 파이브에 넣을게요. 자, 요 두 개는 곱하더라도 그냥 숫자 팔 정수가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팔십이 아니죠? 그러니까 초가 안 돌아가요, 타이머상. 그래서 곱하기 십을 해주는 거고, 걔는 디 파이브, 얘가 이제 전체 동작 시간이라 적어 놓을게요. 자, 그럼 다음으로 여기는 끝났으니 딱히 할 게 없고요. 요 부분을 이제 짤 건데요. 여기랑 여기가 지금 안 짜졌잖아요. 그거는 이제 제가 출력문에 달 때 하고 동작하는 방법을 해서 동시에 짤 거예요. 자, 그럼 피비씨를 눌렀다 뗐을 때, 자, 다음으로 티 제로에 있는 값은 디 파이브에 있는 시간을 정해주는 거예요. 자, 다음으로 얘는 전체 시간 시간은 정했어요. 그러면 이제 주기를 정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주기는 항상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타이머를 두 개를 써도 되고 한 개를 써도 돼요. 이건 본인 마음이에요. 네, 이거는 두 개로 짜는 방법이 있고 하나로 짜는 방법이 있어요. 하나짜리로 짜는 방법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아, 난 두 개짜리 짜려면 두 개짜리로 짜시고, 그건 본인 마음, 항상 말씀드리죠. 아, 근데 본인 마음이 어딨어? 그거는 짜기 나름, 어떻게 말하면. 네, 그런 느낌이 되는 거죠. 얘는 티 원이 살면은 다음 플리커 동작이 돌아가야 합니다. 야, 그러면 얘는 다시 돌려야 돼요. 내가 이거 살아있는 시간 동안에는 얘가 살았다가 끝나서 돌았다가 이렇게 돌려줘야 돼요. 티 원이 살면 티 원이 살고 티 투가 살면 티 투가 살아서 끊어주다가 다시 돌고 시간 돌고 이런 방식. 이해되시죠? 바로. 그러면은 바로 돌아요. 예. 그거를 딱 팔 초 동안만 할 거니까. 자, 그러면 내가 순서만 정하면 돼요. 이거 진짜 이게 더 쉬워요. 솔직히 <laughs> 말씀드리면은 얘는 앞에 엠 원 다 안 달게요. 엠 제로를 지금까지 피에이치 짤 때 여기다 달았는데 얘는 앞에 조건이 하나 더 달려요. 그래서 굳이 할 필요가 없어요.
자, 는을 달아줄 거고, 데이터 피비에이에 있는 걔가 지금 램프의 순서를 결정할 거예요. 디 제로가 오랑 같으면 뭐 앞, 앞에를 디 오 써도 되고 상관없겠죠. 네, 이렇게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 방식이 되겠죠. 일, 이, 삼, 사, 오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피에이 복사를 할게요. 복사하는 게 좀 더 빠르거든요. 입력을 하는 것보다. 입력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눈에 좀 더 좋아서 저는 이 방식을 한 거예요. 본인 편한 대로 하시고요. 자, 그러면 내가 순서는 결정을 했는데 순서를 맞췄을 때만 도는데 내가 해당 시간만큼 해서 이제 돌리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처음에 켜지는 시간이 있어요. 그럼 이거 똑같이 조건문을 넣어줘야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자, 어떻게 넣어줘야 할까요? 방법은 내가 앞에 달아도 되고 뒤에다 달아도 돼요. 자, 그거는 내가 티 원이 살기 전까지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건 이렇게. 이거 간단해요. 근데 이거 배기 싫어하시는 분들 여기다가 하나로 달면 되죠. 한번 그러면은 조금 돌리면서 말씀을 한번 돌리면서 할게요. 이게 오히려 더 이 일차 두 번째 문제가 훨씬 난이도는 쉬워요. 뭐 삼 일차나 삼 일차는 좀 못 봤던 인터락도 나오고 해서 이게 훨씬 쉬운 방식이거든요. 이거 어렵지가 않은 거예요, 오히려 이게. 자, 그러면은 내가 지금 짠 걸 한 번 더 돌리고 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둘, 셋, 넷, 네 번 눌리고, 근데 곱하기를 하고 싶지만 뒤에 숫자가 없어서 한 번, 두 번 해서 팔십이 된 겁니다. 다음으로 자, 피비씨를 눌렀다 떼면 돌려서 껐다가 돌려서 껐다가 여기가 껐다 켜지는 거예요. 네, 그리고 여기를 안 끊었네. 전체 시간이 끝나면 얘를 끊어주면 마무리가 되겠죠. 그래서 보면은 이게 많이 얘는 생각할 게 자체가 없어요. 오히려 훨씬 쉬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똑같이 숫자를 맞춰서 한번 다른 것도 한번 돌려볼게요. 삼가 세 번째니까 세 번째에 세 번, 이거 SSC 뭐 그거는 조건은 좀 더 달아주고 잠시만 돌려보고 할게요. 피씨를 눌렀다 떼면 한 번, 두 번, 세 번 하고 끝나요. 그러면은 끝났고, 자, 이 조건을 내가 언제 하고 싶어 라고 하는 거를 정해 주셔야 돼요. 자, 그럼 볼게요. 조건상 SSB, 에스에스에이도 아니고 에스에스씨도 아닐 때 진행을 하는 겁니다. 이 방식이 되겠죠. 자, 그럼 리셋은 언제 시켜야 될까요? 이거는 제가 워낙 많이 했던 거라 에스에스비가 아니고 에스에스씨가 살면은 요 두 숫자만 날리면 되겠죠. <laughs> 몇 번 말하지만 불안해, 나는 불안해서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은 다 날리세요. 디파이브까지. 근데 이게 감독관이 만약에 진짜 조금 똑똑한 사람이라면은 이거를 다 한번 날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자체를 내가 연산하는 자체를 이걸 이렇게 위로 빼는 방법이 있거든요. 네, 이렇게 빼도 상관은 없어요. 이건 어차피 연산만 하는 거라서 이 두 데이터를 날려서 연산을 바꿔주는 거예요. 그럼 Fmove 내가 날리고 싶은 숫자 영, 어디서부터 날릴래? 디 영에서부터 몇 개야? 두 개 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바로 두 개가 날아가서 리셋이 되겠죠. 한번 볼게요. 자, 아무것도 안 되죠. 자, 에스에스씨도 안 되고 A가 아니고 다 아니고 이 상태가 됐죠. 이 상태에서 데이터를 넣어 볼게요. 그냥 왕창 넣을게요. 그냥 잘 되는지 보려고, 데이터 날아가는지 보려고 하는 거예요. 리셋 되는지 한번 볼까요? 네, 리셋이 되죠. 자, 그러면은 여기 보면은 동작을 하다가 중간에 멈추는 거예요. 이거는 만약에 내가 동작 중에 데이터를 잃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데이터를 잃어버리면 안 되죠. 그냥 이건 데이터, 자, 너무 많이 넣어서 그래요. 그냥 숫자 보여주려고, 리셋되는 거 보여주려고 막 넣은 거고요. 다섯 번째 숫자 계속 돌아가죠. 근데 자, 내가 만약 에스에스씨를 누르면은 평 하고 꺼져야 돼요. 요 개념입니다. 그래서 일 일차 난이도는 다른 거에 비해서 쉬워요. 지금 영상 시간 십이 분. 말 안 하고 짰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십 분 이내면 끝났다. 이 일차가 훨씬 더 피에이씨도 쉬웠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첫 번째 문제가 좀 생각하는 거에 있어서 좀 짜증났고, 두 번째 문제는 쉬웠고, 난이도적으로는 제일 쉬운 것 같아요. 지금까지 이 일차, 삼 일차 거는 제가 제대로 안 봤지만 이 일차 제일 쉬웠다. 네, 이번 시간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고요. 기능장에 있어서 피에이씨는 약간 기본적인 개념이고 기초입니다. 어렵게 생각하기도 어렵고, 그러니 조금 더 영상을 집중해서 보신다고 잘 모르겠다고 하시면은 댓글 남겨주셔서 상관없어요. 지금 생각하는 게 있어서 잘 모르시는 분들에 대해서 조금 피드백을 받고, 아, 이해가 안 된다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답변도 드리니, 예, 질문 남겨주도록 해주세요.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